네, 기초 강의 칠 강입니다. 자, 우리 필수 기본 암기사항에서 한 문장의 동사는 하나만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했고요. 문장을 연결하려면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 얘기입니다. 명사절, 형용사절인데요. 자, 보세요. 문장을 연결하려면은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 중에 하나가 필요합니다. 접속사, 관계사, 의문사. 근데 접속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등위 접속사랑 종속 접속사가 있어요. 등위는 양쪽에 있는 문장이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있으면요, 동등해요. 이 문장과 이 문장이 동등해요. 누가 뭐에 종이 되지 않아요. 앞강에서 얘기했죠. 주절, 종속절. 종이 되지 않는 거예요. 그게 몇 개 있냐면요, 영어에서 fanboys만큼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참고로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F는 뭘까요? for입니다. for. 여러분 잘 아시는 and. N은 뭘까요? not하고 or를 합친 nor. B는 잘 알죠. B는 그 유명한 but. O는 뭘까요? or. Y는 뭘까요? yet입니다. yet. yet이 but의 의미로 쓰입니다. 접속사로 쓰일 때는. 마지막 S는 뭘까요? 그렇죠. so입니다. so. 그래서 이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등위 접속사는 영어에 일곱 개 있고요. 이걸 외우는 방법이 fanboys 이렇게 외우십니다. 그리고 종속 접속사는 앞에서 바로 얘기했죠. 부사절 할 때 한 백여 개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who, whom, which, what, when, where, why, how라는 단어 아시죠? 이걸, 이걸 뭐를 배워요? 의문사라고 알고 있죠. 의문사. 우리 의문문 만들 때, 묻는 말 만들 때 쓰잖아요. 그런데 얘도 쌍둥이였어요, 사실은. 얘가 명사절을 이끌 때는 명사절이면 명사 자리입니다. 또 합니다. 명사 자리 어디? 주어, 보어, 목적어, 전치사 뒷자리. 얘 요 덩어리가 가면은 who로 시작하는 문장이 절이 가면은 명사절인 거고요. 요렇게 시작하는 애가 명사 뒤에 붙어 있어요. 명사 뒤에. 명사 뒤에 붙어서 얘가 문장을 만들어서 수식하면은 그때는 형용사절이고요. 그때는 이름을 관계사라고 부릅니다. 다시요. 요 여덟 개도 쌍둥이였었어요. 어느 때는 의문사였다가 어느 때는 관계사였다가 뭘 보고 알아요? 형용사 역할을 할 때는 관계사라고 부르고 명사 역할을 할 때는 의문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요 단어, 요 단어 자체 자체는 하나하나 명사고 요 밑에 when, where, why, how는 자체, 요 단어 자체는 또 부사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봅시다. 자, 두 개가 지금 쌍둥이죠. 자, 그럼 보세요. 주어, 동사, 명사, 보어. 그 남자가 내 아들이야. 어, 명사 뒤에 붙었네? 형용사절. 분석합니다. Who 자체가 주어입니다. 아까 who는 명사라 그랬죠. 그리고 누가란 뜻이죠. 은는이가 붙으면 주어죠. 그러니까 사람 주격인 거예요. 사람 주어인 거예요. 그가 만들었다 케이크를. 그럼 형용사절이니까 니은 붙이라 그랬죠. 어디라가? 어디라가? 동사에다가 니은을 붙이는 거예요. 여기라가 한글로 니은. 그래서 그 남자는 나의 아들이야. 야, 어떤 남자가 설명해줘. 아, 그 케이크를 만들었던 그 남자. 케이크 맛있지? 만들었던 그 남자는 내 아들이야. 내 아들이. 이해하셨죠? 이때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자, 이는 무슨 절? 형용사절. 그래서 뭐라고 부른다고요? 관계사예요? 의문사예요? 관계사절. 이해하십니까? 자, 두 번째 보세요. 두 번째. 자, 주어 어디 있을까요? 주어, 동사. 나는 몰라요. 무엇을? 어, 목적어 자리네요. 그럼 얘는 명사절이죠. 명사절일 때 얘는 뭐라고 부른다? 의문사라고 부른다. 간접 의문문 의, 주, 동 기억나나요? 그럼 의, 주, 동인데 의, 주어 어디 있어요? 얘가 주어예요? 그럼 얘 동사고? 아니죠. 의문사이면서 주어죠. 주어를 모를 수도 있습니다. 나는 모릅니다. 누가 자 누가 만들었는지 그 케이크 전체를 목적어니까. 그럼 얘는 지금 명사절을 이끌었죠. 그럴 땐 얘는 의문사. 얘는 형용사절을 이끌었죠. 그땐 얘는 관계사. 이해해요? 네. 그 얘기입니다. 자, 다음 또 쌍둥이죠. 또 쌍둥이죠. 똑같지 않아요? 벌써 느낌 오죠? 그 남자는 있어. 저기에 장소부사 존재하다. 야, 어떤 남자가 주어, 동사, 원래 목적어였죠. 너는 좋아해 그 남자를. 너는 좋아해 누구를. 인데 누군지 모르니까 목적격 whom 돼서 앞으로 나오라 그랬죠. Who, whom, which, what, when, where, why, how는 그 덩어리에서 맨 앞으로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목적격. 목적어였었어요. 이렇게.
색깔을 좀 다른 걸로 합시다. 그쵸? 주어, 동사, 목적어 썼어요. 그런데 명사 뒤에 붙었으니까 형용사절. 그 남자는 어떤 남자? 네가 좋아하는 남자가 있어 저기에. 한번 가봐 빨리. 이런 얘기죠. 반면에 밑에 거 보세요. 그러므로 얘는 형용사절이죠. 뭐라고 부른다고요? 관계대명사, 관계사. 그 중에서 윗줄이니까 관계대명사절. 자, 밑에 합니다. 나는 몰라요. 무엇을? 목적어 자리네요. 그러니까 명사절이네요. 목적어절. 자, 보세요. 의주동, 주어, 동사, 목적어. 아까랑 똑같죠? 이해하죠? 나는 몰라. 뭘 몰라요? 누구를 네가 좋아하는지를. 여기 누, 를 붙여야죠. like의 목적어니까. 그 다음에 이 전체에다가 를을 또 붙여야죠. 왜냐하면 don't know의 목적어니까. 나는 모릅니다. 네가 누구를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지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한 가지 여기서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자, 생략을 말하겠습니다. 생략이랑 생략, 영어에 생략 많거든요. 근데 원칙 하나만 알면 되, 아시면 돼요. 이거를 생략해도 의미상, 문법상 문제가 없으면 생략할 수 있는 거고, 헷갈린다 싶으면 생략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접속사 that절에서 that을 생략했었죠. 그럼 여기는 생략해도 될까 안 될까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얘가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그 남자는 주어 나왔어요. 어, 명사 뒤에 절이네? 형용사절이네? 빤하네. 네가 좋아하는. 그쵸? 색깔 다른 걸로 할게요. 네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 있어 저기에. 그럼 얘는 생략해도, 자, 첫 번째 알 수 있을까요? 자, 주어 동사인데 목적어 자리 비었죠. 그리고 앞에 사람이죠. 사람하고 목적어면 누구를이죠. 그럼 whom이란 거 뻔하죠. 그러니까 생략하죠. 그래서 이렇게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은 바로 형용사절인 겁니다. 이렇게. 근데 만약에 밑에 거를 생략할 수 있게 관계사는 생략할 수가 있어요. 목적격에서. 관계사는 나중에 관계사는 자, 자세히 다시 합니다. 밑에 문장 보세요. 나는 모릅니다. 이 문장을, 이 문장 안에서 네가 좋아합니다. 그 사람을. 이 생략하면 될까요?
나는 몰라요. 네가 누구를 좋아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인지. 그쵸? 이해합니까? 생략하면 안 돼요. 예, 의문사로 쓰였을 때 의문사는 내가 모르는 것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장소를 모르는지, 사람을 모르는지, 시간을 모르는지. 그래서 의문사로 쓰였을 땐 그 의문사는 생략하면 안 돼요. 관계사는 생략할 수 있지만 그 차이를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여기도 주어, 그쵸? 그 이야기는 신데렐라. 신데렐라 아시죠? 신데렐라예요. 어떤 이야기가 신데렐라인데 요 안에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목적보어인데 형용사, 목적보어가 보이네요. 그러면 니은 붙이면 되죠. 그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 만들어주는 이야기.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이야기는 신데렐라야. 나 그거 읽으면 그렇게 좋더라. 이거 뭐 명사보호죠. 책 제목이니까요. 그럼 얘는 명사절이에요, 형용사절이에요? 명사절이 붙었으니까 형용사절이죠. 그럼 뭐라고 불러요? 관계사. 관계사 중에서도 윗줄이니까 관계대명사. 그럼 얘는 뭐라고 불러요? 관계대명사절. 근데 이게 사물이니까 사물주격 이렇게 부르는 거죠. 관계대명사절. 조심해야 될 거, 관계, 관계 대명사절은 명사절이 아니에요. 형용사절이에요. 관계사절은 형용사절이에요. 얘가 명사 역할을 했다고 이렇게 이름 붙인 거예요. 헷갈리시면 안 돼요. 형용사절. 자, 밑에 보세요. 나는 모릅니다. 무엇을 목적어 자리네요. 그 목적어 안에 무엇이 만듭니다. 나를 행복하게. 형용사보어. 나는 몰라요. 무엇이 만드는지 나를 행복하게. 나는 뭐 하면 행복하지? 그럼 얘는 명사절이에요, 형용사절이에요? 밑에 문장에서 명사절이죠. 그럴 때는 뭐라고요? 그럴 때는 의문사. 의문사. 위에는 관계사, 형용사절이니까. 나는 몰라요. 나는 모릅니다. 의주동인데, 이게, 그쵸? 의문사면서 주어 역할하죠. 주어, 동사, 명사, 보어. 그쵸?
딴 색깔로 합시다. 파란색, 주어, 동사, 명사, 보어. 그쵸? 나는 몰라요. 무엇이 너의 가장 좋아하는 색깔인지를. 참고로 what절은 이제 명사절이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명사절 맞죠? 그쵸? What절은 중요한 게 짜잔, 형용사절은 없습니다. What절은 무조건 명사절밖에 안 돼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되는. 그래서 what이 시험에 잘 나오는 거예요. 아, what절은 형용사절이 없구나. 자, 그 시간 어떤 시간? 자, 그 시간은 일곱 시였어. 어떤 시간? 네가 그녀를 만났던 시간은 일곱 시였어. 자, 형용사절이니까 관계사절. 그런데 밑에 줄이니까 관계부사절. 자, 또 볼 게 있는데요. 얘 자체가 부사잖아요. 그쵸? 그러므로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죠. 얘가 부사니까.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지 않아요? 명사 뒤에 붙었으니까 형용사절 뻔해. 그리고 부사니까 이 문장에서 역할을 안 해. 그래서 관계부사는 다 생략할 수 있어요. When, where, why, how를 싹 생략할 수 있습니다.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면 형용사절이에요. 그래서 자, 반대로 나는 몰라요. 똑같죠? 언제 네가 만났는지를, 그녀를. 여기서 생략하면 돼요? 아니죠. 언제 만났는지, 왜 만났는지, 어떻게 만났는지 생략해버리면 어떻게 알아요? 모르죠. 선생님, 위에 건 생략하면 알 수 있나요? 알 수 있어요. 명사 뒤에 붙었으니까 아, 형용사절이구나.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구나. 명사 공백 없구나. 그러므로 부사겠구나. 어, 타임? 시간이네? When이네. 뻔하네. 이해하십니까? 자, 그 장소는 자, 그 장소는 였어요. 뭐였냐면요. 제이슨 책방이었었어요. 그런데 야, 어떤 장소가 아, 어떤 장소냐면 그녀가 그 책을 어, 나 그 책 사고 싶은데 다 없던데. 아, 제이슨 책방 가봐. 있어. 그래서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다 있죠. 자, 명사 place라는 명사 뒤에 붙었으니까 형용사절. 그러므로 관계사절. 그런데 밑에 줄이니까 관계부사절. 그쵸? 그 얘가 부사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명사 빈칸 없이 완벽. 생략도 가능. 나는 몰라요. 어디서 그녀가 샀는지 그 책을. 이거 생략하면 돼요? 안 되죠. 언제 샀는지 왜 샀는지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다른 거 아시겠죠? 아, who, whom, which, what, when, where, why, how도 쌍둥이였더라. 자, 빨리 갑니다. 그 이유는 was not clear. 형용사 보어네요. 어떤 이유? 어떤 이유? 그녀가 화났네요. 형용사 보어. 그쵸? 왜 그가 화났는지는 그 이유는 명백하지 않아요. 생각해도 되겠죠? 생각해도 돼요. 관계 부사절, 형용사절. 나는 몰라요. 왜 그가 화났는지를. 얘는 명사절이죠? 의문사절. 자, 말해주세요. 아이오, 디오. 나에게 그 방법을. 어떤 방법? 형용사절이죠? 관계부사절. 네가 갔던 방법. 그 사무실에 너 걸어갔어, 지하철 타고 갔어, 버스 타고 갔어. 뭐가 편해? 그쵸? 여기는 나는 몰라요. 뭘 몰라요? 전부 다 목적어. 어떻게 네가 갔는지 그 사무실로 전명구 장소. 그쵸? 여기도 이거 생략하면 모르겠죠? 어떻게 갔는지, 언제 갔는지, 왜 갔는지. 그쵸? 자, 그런데 한 가지 the way how 중에서 하나는 무조건 생략해야 됩니다. 그 얘기는 일단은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The way how 중에 하나는 생략해야 돼요. 무조건. 같이 쓰면 틀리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입에 붙으셔야 돼요. 따라합니다. The time when, the place where, the reason why, the way how. 란 소리는 시간 다음에 when 하고 주어 동사가 나와서 이걸 이렇게 수식한다는 소리예요. 주어가 동사하는 시간. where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서 주어가 동사하는 장소. 주어 동사 나와서 이건 일형식부터 오형식까지 다양하게 나오겠죠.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서 주어가 동사하는 방법인데 아까 얘기했죠. 이 마지막 네 번째 the way든 how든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생략해 줘야 돼요. 그리고 얘는 다 생략해도 상관없습니다. 뻔합니다. 명사 뒤에 주어 동사는 형용사절이기 때문에.
자, 쌍둥이 정리하겠습니다. 드디어 쌍둥이 정리입니다. to부정사 세 쌍둥이 있죠. 기억납니까? 명사용법. 주어자리, 보어자리, 목적어자리. 전치사 뒷자리도 명사자리는 맞는데요. 참고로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를 쓰지 to부정사를 쓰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to, to 이렇게 to가 두 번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용법. 명사 뒤에 붙었어요. Something to eat. 먹을 어떤 것. 기억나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동사 원형의 ing, 두 쌍둥이, 동명사, 명사 자리, 주어, 보어, 목적어, 전치사 뒷자리, 뭐뭐 하는 것. 현재 분사, 형용사, 명사 뒤에 붙어서 뭐뭐 하고 있는 뭐 이런 식으로. 자, 지금 who, whom, which, what, when, where, why, how. 위에 거는 명사계통, 밑에 거는 부사계통인데 얘가 형용사절일 때는 관계사라고 부르고요. 형용사절일 때는 형용사절일 때는 그럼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라고 부르고요. 의문사일 때는 명사절을 이끌고 의문대명사, 의문부사 이렇게 부르겠네요.